하루 5분. 기억력 집중력 폭발하는 뇌각성 루틴. 당신의 뇌는 지금 깨어있나요? 눈은 떴지만 정신은 흐릿하고 몸은 움직이지만 마음은 정지된 듯한 느낌. 그게 바로 뇌피로입니다. 이제 단 세 가지 습관만으로 당신의 뇌를 깨우고 활력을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1. 고강도 운동 BDNF와 각성의 비밀. 첫 번째 방법은 고강도 운동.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운동은 하루 1시간의 헬스가 아닙니다. 단 2분만 숨이 차오를 만큼 전력 질주하고 1분간 쉬었다가 다시 2분 뛰는 걸 반복해보세요. 이 짧은 인터벌은 우리 몸의 BDNF, 즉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물질을 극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이 BDNF는 뇌세포를 새롭게 만들고 시냅스를 강화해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창의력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특히 아침에 고강도 운동을 하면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각성 호르몬이 상승해 하루 종일 뇌가 깨어있는 상태로 유지됩니다. 실제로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짧은 고강도 운동을 한 사람들은 창의성 테스트에서 평균보다 60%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죠. 2. 온냉 샤워 도파민 스위치를 켜라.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뜨거운 물 샤워 후 찬물 마무리입니다. 처음엔 따뜻한 물로 긴장을 풀고 마지막 30초 혹은 1분만 차가운 물로 마무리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단순한 온도 자극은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뇌를 비상모드로 전환시키고 순간적으로 집중력과 에너지를 높여줍니다. 놀라운 건 차가운 물 샤워가 뇌 속 도파민 수치를 최대 2.5배까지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마치 자연이 만든 각성제와도 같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찬물 샤워를 2주 이상 지속한 사람들의 기분, 활력, 스트레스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감기나 질병으로 출근하지 않는 일수도 줄어들었다고 보고됐습니다. 단 1분의 찬물 샤워가 하루 전체의 뇌 컨디션을 바꿀 수 있는 거죠. 3. 저녁 단식 뇌 회복 시간 되찾기. 세 번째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습관. 바로 저녁 단식입니다. 우리는 종종 밤 10시, 11시에도 야식을 먹곤 합니다. 하지만 이때의 식사는 단순한 칼로리 섭취를 넘어서 신경세포의 회복을 방해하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음식을 소화하는 데 뇌 에너지가 쓰이기 때문에 야식 후 수면은 뇌가 쉬는 시간이 아니라 계속 일하는 시간이 되는 셈이죠. 간헐적 단식, 특히 저녁 6시 이후 공복을 유지하는 습관은 밤사이 뇌세포의 청소작용, 즉 글림프 시스템을 활성화시켜 기억력, 사고력, 심지어 우울감까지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의과대학은 16대 8 간헐적 단식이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즉, 오늘 저녁부터 굶는 것이 당신의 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엔딩. 뇌가 깨어나는 습관. 짧지만 강한 운동, 찬물 한 컵만큼의 샤워, 그리고 저녁 단식? 세 가지 모두 간단하지만 뇌를 회복시키고 깨우는 데는 이보다 확실한 방법이 없습니다. 당신의 뇌는 생각보다 쉽게 깨어납니다. 오늘 지금부터 당신의 삶을 바꾸는 이 세 가지를 시작해보세요.